네, 안녕하십니까. 잼푸입니다. 네, 오늘 리뷰할 제품은 아츠제로 무이치로입니다. 네, 이거 좀 많이 기다렸던 제품인데 박스 상태가 지금 이렇게 다 눌렸어요. 이렇게 아픈 다 찌그러지고 불안합니다. 미치리도 파손된 거 왔었는데 안에 박스 다 찌그러져가지고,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은 블라스터가 안에서 다 깨졌어요. 이렇게 충격이 이렇게 있었다라는, 말짱하길 바래봅니다. 자, 일단 개봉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비닐팩으로 다 쌓여져 있고, 이 PVC네요. 그럼 뭐 괜찮지 뭐, PVC면. 와우, 이게 이렇게 다 PVC입니다. 말랑말랑. 네, 괜찮은 것 같네요. 안에 제품은 이것도 머리도 다 PVC고 손가락도 다. 이제 요게 ABS 같은데 이제 요거는 괜찮을 거고. 근데 잘 나왔습니다. 네. 네, 가까이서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기본 헤드 아주 잘 나왔습니다. 이렇게 약간 입을 벌리고 있는 듯한 그런 포징에 머리, 요런 머리카락 디테일 아주 잘 나왔습니다. 눈 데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왔고, 약간 입을 벌리고 있는, 그런 표정, 약간 이렇게 왼편에서 보는 게, 이렇게 여기 아주 이쁩니다. 정말 생각보다 아주 잘 나왔습니다. 요런 안개 표현들, 아주 화려하게 잘 나왔습니다. 이게 다 PVC. 이렇게 조금씩 휘어져 있는 것들은 드라이기로 펴줘도 되고, 시간 좀 지나면 알아서 지들이 이렇게 자기들이 자리를 잡아갑니다. 이렇게 살짝 살짝씩. 이쪽 요 각도, 너무 좋습니다. 요 각도 딱 달려나가는 듯한 굉장히 역동적인 그런 포징. 일륜도는 이렇게 붙어있고 움직이지 않게 고정되어 있습니다. 이 뒷부분을 보면 이렇게 딱 이렇게 그라데이션 다 들어가 있고, 요 안쪽 하오리 부분, 요 귀살대 복장, 요 안쪽도 깔끔하게 이렇게 하얀색으로 덧대놨어요. 원작처럼. 손 포징도 굉장히 섬세하게 다 되어 있고, 이번 거 약간 제니츠 보는 것 같은데요. 아츠제로 제니츠도 굉장히 잘 나왔죠. 그런 것처럼 굉장히 만족감이 좀 높습니다, 이번 거. 그러면 다음은 이제 헤드를 한번 바꿔서 껴보겠습니다. 요 헤드죠. 이마가 엄청 바꿔서 껴보겠습니다. 이걸 요렇게 빼주고, 이렇게 딱 턱부터 넣으면은 딱 들어갑니다. 바로 아츠제로 턱부터 딱 넣어주면 들어가고, 이렇게 간단하게 헤드를 바꿔 낄 수 있는 이런 기믹 아주 좋죠. Two head. 짠. 바로 이 표정이죠. 저는 이 표정이 가까이서, 네, 바로 이 표정. 이번 아츠제로는 이 표정이 하이라이트다. 무이치로는. 와, 진짜 요렇게 딱 아주 이쁩니다. 네, 요렇게 미칠이랑 같이 해놓으면 아주 딱입니다. 네, 도공마을 편 분위기 확 또 살고 아주 잘 어울린다. 네. 미칠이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심심하다는, 네, 그런 평이 좀 있는데, 그래도 이렇게 좀 이 비율이 좀 큼지막하게 하고 헤드도 좀 잘 나왔어요. 잘 나온 편이고 색감도 화려하게 잘 나왔고 이펙트도 어떻게 보면 좀, 예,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좀 해주는 면도 있고 괜찮다고 봅니다. 개인적으로 이 정도 가격대에 이 정도 퀄리티면 괜찮다고 보고, 오히려 저는 이 무이치로가 아예 기대 안 했던 건데 이렇게 잘 나와줘서 더 반가운, 네, 그런 이번 시리즈였습니다. 네, 무이치로 참 잘 나왔고요. 실물로 보면 훨씬 더 만족하실 겁니다. 자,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잼프였습니다.